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내 몸 사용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동절기 코로나십구 추가 접종입니다. 오늘도 역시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가 지금 사람들의 관심에서 많이 멀어지긴 했는데 십일월 일일부터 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네. 네, 시월 달부터 좀 서서히 이제 늘어나고 있었죠. 네, 네.
네, 제 주변에서는 장모님과 아버님이 또 코로나에 걸리셔서 정부에서도 그래서 시월 말부터 동절기 코로나십구 추가 접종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우, 어, 정말요? 아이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도 맞을 수 있다 이러는데 관련해서 궁금한 게 많아서 임닥터한테 물어보려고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간단하게 한번 이 정부 계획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오 차 접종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현 정부 들어와서 말을 좀 <laughs> 바꾸는 게 많잖아요.
네.
아마 이전 정부와 차별성을 가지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현실적으로 이제 사 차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져오는 백신 접종에 대한 이제 어떤 뭐라고 할까요? 국민의 저항과 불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했는데, 그래서 명칭을 동절기 추가 접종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전국민적으로 하는 거고, 어, 이제 몇 가지 좀 특이한 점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전과 비교하면 일단은 논란이 됐던 백신 패스 문제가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백신 패스에 대해서 뭐, 뭐 저희들도 저 같은 경우에도 그거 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문제는 백신 패스라는 제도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마치 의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지 않고 이제 선택적이다. 그러니까 의무가 아니다. 이렇게 좀 얘기는 했고, 그리고 예전의 경우에는 이제 백신의 그, 저, 전국민 접종률을 올리고 하다 보니까 뭐 나이 순, 연령대에 따라서 좀 순서가 좀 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십팔 세 이상 성인의 경우에 본인이 일정을 잡아서 누구나 다 이제 그 일정대로 접종을 할 수 있게 했다는 점이 좀 차이가 있고요.
네. 네. 그거는 맞으려는 사람이 이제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네, 적어졌기 때문에도 그런기도 해요. 그런 상황이 되게 변한 것도 있죠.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제 그 이가 백신 접종을 하는데 이번에는 백신을 선택할 수 있게 좀 했어요.
아.
네, 뭐 그거는 뭐 마찬가지로 이제 접종하는 사람이 이제 적다 보니까 이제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차이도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대상에서도 좀 몇 가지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예전 접종을 하고 나서 사 개월이 지난 사람.
음.
예. 사 개월이면은 우리가 백이십 일, 예, 지난 사람이 이제 그 대상으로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이전하고도 이제 비-, 비-, 유사합니다.
백이십
다른 차이점은 어, 저희가 이제 기초 접종, 즉 일 차, 이 차 접종할 때는 코로나 확진 이후에도 언제든지 접종을 하라고 좀 이제 권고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걸렸던 분의 경우에도 이제 면역을 갖는다고 좀 생각을 해서 확진일로부터 역시 똑같이 사 개월이 지난 후에인 사람이 대상인 게 정부 이번에 발표의 좀 특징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기초 접종 일 차, 이 차를 맞고 어, 사 개월 지난 사람이거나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확진되고 나서 사 개월이 지난 사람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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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 중에서 원하는 사람이 이제 맞는 거다.
그럼 얀센 같은 경우는 한 번밖에 안 맞잖아요.
네. 예.
그것도 그냥 한 번만 맞아도.
어, 뭐 이게 일 차, 이, 어, 그거 상관없이, 예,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번에 또 굉장히 그 다른 점 중에 하나가 백신을 고를 수 있다.
네.
고를 수 있는 종류가 다섯 가지더라고요.
네, 다섯 가지긴 한데 실제로는 이제 세 가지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접종 대상은 이제 이가 백신이거든요. 이제 이가 백신이란 거는 어, 두 가지 바이러스 주에 대항하는 건데, 그러면 뭐 코로나 바이러스 말고 다른 바이러스냐, 그게 아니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인데, 어, 이제 모더나 화이자가 맨 처음에 이가 백신 만든 건 뭐냐면 원래의 우한주에서 그다음 또 하나는 오미크론 초기 비에이 원이라고 하는 애초에 오미크론에 대해서 이가 백신을 만든 거예요.
음. 네.
이게 모더나 백신이 있고 화이자 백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오미크론이 또 변이를 일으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겪었던 거는 비에이 점 오 변이였어요. 그러니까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였잖아요.
네.
그래서 비에이 포와 비에이 파이브 바이러스 균주에 대해서 이가의 어, 백신을 갖는 화이자 이가 백신, 그걸 뭐 화이자 비에이 포 파이브라고 표현하는데, 예, 그렇게 해서 세 종류가 있고, 이 세 번째 종류가 좀 도입이 좀 늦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이미 이제 예약은 시월 이십칠일이니까 이미 하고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오늘도 당연히 예약은 할 수는 있는데, 그럼 접종이 언제부터 가능하냐 하면 모더나께 우리나라가 먼저 들어왔거든요.
네.
모더나는 이미 언제든지 접종이 가능합니다.
음.
그러니까 시월 이십칠일부터 접종이 가, 어, 그러니까 당일 접종으로도 가능한 거고요.
가능했네요. 음.
근데 이제 예약을 할 때는 십일월 칠일부터 예약을 할 수 있게 이제 정부가 해놨어요.
네.
그러니까 십일월 칠일 전까지 당일 접종은 모더나 비에이 원밖에 지금 안 되는 거죠.
아, 현재로서는.
네, 네. 근데 십일월 칠일부터는 모더나 비에이 원이나 화이자 비에이 원 둘 중 당일 접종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칠일 이후부터가 예약을 할 수 있는데, 이때는 둘 다 자기가 선택해서 예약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화이자 비에이 포 파이브 경우에는 또 접종 가능한 게 십일월 십사일부터인 것 같아요.
네.
화-, 화이자 비에이 포 파이브를 접종하겠다, 내가 그걸 원한다 그러면 예약은 오늘부터 할 수 있지만 실제 접종 가능한 일은 십일월 십사일부터이고, 그럼 십일월 십사일 날 넘어가게 되면 아까 봤던 이가 백신 세 종류 중에서 다 당일 접종이 가능한 거죠.
네.
실제로 주는 이제 이가 백신인데 이 이가 백신 세 종류는 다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유로 인해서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 접종이 내가 안 된다. 어, 또는 뭐 이전에 뭐 접종했더니 좀 부작용이 심했다. 나는 다른, 예, 예, 뭐 다른 저 종류의 백신을 맞겠다.
고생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 만들어진 백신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한 거예요. 하나가 이제 노바백스, 우리가 이제 예전에 이미 다 말씀드렸던 거고, 그 다음 스카이코비원이 아마 국내 백신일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같이 겸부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이제 둔 거죠. 네.
제가 이제 임닥터랑 이 코로나 관련해서 여러 방송을 하면서 이 주워들은 풍월로는 화이자 비에이 사 파이브 이게 좀 제일 좋을 것 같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최신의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가장 늦게 만들어져서 좋다고도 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지금은 그 모더나 화이자 모두 비에이 원 백신이 어 이번 칠 차 대유행에 효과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음.
이것도 역시 이제 오미크론에 대해서도 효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칠 차 대유행 때도 효과를 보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비에이 포 파이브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칠 차 대유행에 유행할 수 있는 바이러스 균주가 비에이 파이브의 하위 변이일 거라고 지금 추정되기 때문이에요.
아,
만약 비에이 파이브 이런 오미크론 내의 변이가 아니라 완전 새로운 변이다.
완전 새로운 변이다.
그렇다고 하면 과연 저 세, 이 이가 백신 세 가지 중에서 뭐가 어떤 게 더 효과가 있냐 했을 때, 아, 차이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런데 이번 이 경우에는 비에이 파이브 하위 변이 가능성이 지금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 본다면, 어, 비에이 포 파이브 화이자 백신이 이번 칠 차 대유행에는 좀 더 효과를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임닥터 얘기 듣고 나니까 그럼 나도 저걸 맞아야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애초 예상은 십이월 정도부터 유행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예상보다 한 달 가까이 빨랐거든요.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요. 좀 빨라지죠.
그래서 이 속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아직은 규모나 속도가 이제 예측이 이제 명확하진 않는데, 만약 십일월 중에 정점을 찍는다라고 하면 비에이 포 파이브가 십일월 십사일부터 접종이 가능하잖아요. 그런 거 효과를 보내도 조금 시간이 또 걸릴 거고, 이런 걸 생각하면 아, 이게 그렇죠.
좀 고민이 되네요.
효과적인 측면에서 보면 화이자 비에이 포 파이브가 분명 맞은데, 근데 이제 현재 유행 양상이라는 걸 봤을 때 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스러운 것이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임닥터 얘기를 들으니까 정부 접종 계획에 대해서는 좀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그러면 나는 맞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그런 고민들이 들죠. 네.
네, 그래서 그 얘기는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는 걸로 하죠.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